잠깐 시간 될까? 나경원, 이재명 직격탄. 여러분, 나경원 의원이 이재명 대통령을 향해 엄청난 폭탄 발언을 날렸습니다. 검찰청을 공소청이랑 중수청으로 쪼개겠다는 정부 조직 개편안, 이거 헌법 위반이라는 겁니다. 헌법에 명시된 검찰청을 국회 의석수로 없애버린다. 나 의원은 이걸 헌정 질서 파괴하는 폭거라고까지 표현했는데요. 특히 수사권을 행안부로 몰아넣는 발상 자체가 충격적이라면서 경찰, 국정원의 중수청까지 합치면 정권의 방패막이가 될 권력 괴물이 탄생한다고 경고했습니다. 또 고소 고발 사건에서 무혐의 처분이 내려지면 지금까지는 고검, 대검, 법원까지 다퉈볼 수 있었는데 검찰을 기소청으로만 두면 이 길이 막혀버린다고요. 결국 피해자 권리는 수십 년 전으로 후퇴, 헌법이 보장한 재판 청구권도 사라지는 셈. 마지막으로 나 의원은 이렇게 말했습니다. 이건 검찰 개혁이 아니라 정권에 불리한 수사기관을 무력화하는 정치적 꼼수다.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? 너네도 구독, 좋아요 하고 다음에 더 좋은 소식 받아보자.